오늘은 김포 고촌에 있는 모퉁이 숯불갈비라고 하는 데를 나왔는데요. 어, 티비 프로그램 토요일은 밥이 좋아에 나왔던, 어, 곳입니다. 그래서 점심 때를 조금 지나서 와서, 어, 지금 입장했고요. 여기는 세 시에 오픈을 해요. 오후 세 시에. 그러니까 그 전에 오신 분들은 대기했다가 기다려야 되니까 시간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네, 여기 보면 이렇게 토요일은 밥이 좋아에 나왔던, 나왔다는 포스터가 저렇게 붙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원조갈비 이 인분하고 양념갈비 이 인분을 시켜서 먼저 원조갈비부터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. 음, 옆에 상치가 있고 마늘, 쌈장이 있고
저희 공깃밥 하나 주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양파절임이 있습니다. 네, 지금 원조갈비를 구워서 먹어봤는데, 어, 소스나 뭐 이런 것들이 고기에 배어있는 소스가 과하지 않고, 어, 좋네요. 그리고 고기의 질도 굉장히 좋아서 고기에서 잡냄새나 이상한 냄새 같은 것들이 안 납니다. 그리고 이렇게, 네, 이렇게 반찬, 반찬들도 굉장히 맛깔스럽게 잘, 아, 내왔네요. 아주 괜찮은 돼지갈비집인 것 같습니다. 네, 왕갈비도 먹어봤는데, 어, 굉장히 맛있습니다. 고기도 두툼하고 그리고 고기 질이 좋아가지고 아주 맛이, 에, 좋아요. 그리고 반찬들도 아주 맛깔스럽게 딱 적당한 양으로 나와서 아주 같이 먹기가 아주 좋습니다. 예. 돼지갈비를 저는 좋아는 하는데 잘 못하는 집이나 아니, 아니면 고기를 좋지 않은 고기를 쓰는 그런 식당들 때문에 사실은 많이 기피했었거든요. 오늘은 이거 먹어보니까 굉장히 맛있고 앞으로도, 어, 자주 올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한테도 진짜 추천할 만한 그런 집입니다. 네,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